어벤져스 보고 싶지 않은 많은 관객들도 있어요. 어쩔 수 없이 극장에 가가지고 그거밖에 볼 수 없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 사람들은 누가 어떻게 보호합니까?
좋은 거 오면 좋은 걸 보지. 아니, 나쁜 걸 틀어놓으면 누가 오느냐고요. 장사가 안 되는 물건, 또 관객들이 보지 않는 그런 작품을 상영관에다 건다고 하는 것은 상영자원의 큰 손실이고,
개봉 첫째 팔십 퍼센트가 들어갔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합리적이라고 보세요? 어벤져스의 천삼백만이 천칠백, 팔백 갈 때까지 죽어도 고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기록을 내기 위해서.
으로 영화는 자유입니다. 영화 상영도 자유입니다. 나중에 그것으로 인해서 엄청나게 손해가 나서 극장이 폐업하면은 그 부분을 어떻게 해결하려고 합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크린 상한제 도입이 적극적으로 필요하다고 주장하는 한국예술종합학교 이동연 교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한국 상영문화 발전을 위해서 일하고 있는 한국상영발전협회 전무이사 이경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개봉 첫 주만 하더라도 스크린의 팔십 퍼센트를 엔드게임이 장악했어요. 그 기간에 걸렸던 영화들은 사실은 거의 흥행에 실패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콘텐츠가 나빠서가 아니라 특정한 한 영화가 너무 지나치게 스크린을 독점하다 보니까 보고 싶어도 볼 수 없는 상황이 되게 된 거죠. 그 대중들이 원하는 영화를 그 스크린이 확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으로 영화의 종다양성이 무너지지 않는 선에서 이것이 지켜져야 된다는 점에서 스크린 쿼터, 스크린 수 이런 것들에 일부 제한되는 그런 법률안이 이제 불가피한 시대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그 법상으로 상영업자로 되어 있습니다. 업자라고 하는 것은 시장경제 논리에 의해서 영업을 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그런 고유 영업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또 법에 의해서 보장이 되는 권리입니다. 이런 권리를 침해하는, 다른 나라에서 사용하지 않는 그런 그 제도를 갖다가 도입하려고 하는 것은 이게 이제 글로벌 스탠다드에도 맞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흔히 얘기하는 사 대 배급업이라고 하는 그, 그 중에 상당 부분이 극장을 소유하고 있죠. 그 사 대 배급업이 전체로 스크린을 점유하는 퍼센티지가 제가 알기로는 한 팔십, 한 오 퍼센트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과연 얼마만큼 관객을 점유했는가라고 통계를 대보면 대략 육십 퍼센트 초반대예요. 그 극장을 점유한 만큼 관객이 그만큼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얘기는 너무 지나치게 사 대 배급사가 극장을 너무 많이 그 장악하고 있다라는 것에 대한 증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일어나는 독과점에 대해서 그걸 가지고 문제를 삼는다고 하는 것은 쉽게 말하자면, 어, 공정거래라든가 독점 규제 관련한 법에 의해서도 얼마든지 충분히 규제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또 하나는 지금 그 일시적으로 일어나는 그, 어, 이 점유율은 어떻게 보면 관객들이 선택하는 것입니다. 더 좋은 물건을 선택하는 것이 그게 사람의 기본적인 이 감성입니다.
미국의 글로벌 스탠다드죠. 아시겠지만 슬라이딩 부율제를 통해서 한 영화가 첫 개봉할 때 많이 스크린 잡지 않게 만들고 있습니다. 마블 어벤져스 엔드게임 같은 경우도 이게 상영 점유율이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왜 안 되냐 하면은 너무 첫 주에 초기에 많이 엔드게임을 상영하게 될 경우에 극장 수입이 적기 때문이죠.
다른 나라 혹시 스크린 상한제 제한한데,
프랑스가 있죠. 프랑스도 삼분의 일 이상의 영화가 한 스크린에 들게 안 되게 됐습니다.
프랑스의 제한이라고 하는 것은 한 극장에 열다섯 개의 스크린을 가지고 있을 때 한 개의 작품을 네 개 극장 이상 동시에 상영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거의 계산해보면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데 한국에서는 이거 무조건 다 팔십 퍼센트 이상 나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되면은 한 영화가 열 개 스크린에 열 개 다 들어갈 수도 있는 거예요.
불란서처럼 예술영화관이든 상업영화관이든 전체적으로 지원을 해주는 시스템이라고 그러면 반대할 이유가 없어요. 손실에 대해서는 정부에서 보상, 어, 보존을 해준다. 그러면 왜 반대하겠어요?
공정거래위원회가 왜 생겨났습니까? 그럼 특정한 업주가, 특정한 콘텐츠가, 특정한 상품이 너무 지나치게 독과점되는 걸 막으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왜 편의점에 거리를 두려고 하고, 왜 빵집에 거리를 두려고 하고, 왜 그렇게 합니까? 우리
법적으로, 어, 위헌 소지도 있고 더블유티오 지에이티에스라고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은 그런 서비스 관련해서 제한을 할 수 없도록 돼 있어요. 이거는 국제 규범이에요.
그게 왜 위헌 소지가 있습니까?
더블유티오.
오히려 국민의, 국민의 문화적 자유권을 위해서 헌법이 보장하는 문제인데요.
아니죠. 아까 이제 제가 모두에 말씀드렸듯이 부정할 수 없는 거는 소위 말하면 사유재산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영업권. 속된 말로 어떤 거 대박 영화, 큰 영화가 나오면 사람들이 거기에 다 몰립니다. 그런데 그 상영관 스크린을 막아버리면 일주일에 끝날 것이 이 주일, 삼 주일 갑니다. 그리고 나머지 상영관은 실질적으로, 어, 관객들이 들어오지 않고 영화만 걸리고 배급업자도 엄청난 손실이 생깁니다. 소나기 지나가면은 이제 맑은 날이 오면 그때 우리가 좀 같이 상영을 하면은 좀 이렇게 아니 큰
<laughs> 그 현실, 그 현실의 전제 조건은 어벤져스가 스크린수를 독점하기 때문이에요. 그, 그것이 없어지게 되면 더 많은 영화가 일 년 내내 상영될 수 있다라는 환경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그러니까 시장의 독점이라는 것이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총량 개념으로 가야지 어느 시점 개념으로 간다면
제가 이런 말 하고 싶지는 않지만, 제가 이런 말 하고 싶지는 않지만 그 논리가 바로 삼성의 논리 아닙니까? 예? 대기업의 논리 아니에요?
아니 삼성의 논리가 아니죠. 이거는 우리 영화계에 기본적으로 그동안에 왔었 그런 관행이죠.
아니, 그 똑같은 얘기 아니에요? 지금 한, 한쪽에 몰아주자라는 거 아니에요? 지금 한쪽에 몰아주자.
아니 그러니까 아니, 아니 일반 상품을 판매하는 상점에 대해서 전시대에 오십 퍼센트만 쓰고 오십 퍼센트는 쓰지 말라 이렇게 할 수 있나요?
이게 지금 정당한 거예요, 지금?
소위 말하면 기본적으로 영업권을 침해하는 것이 되고 상한제를 실시했을 때 나머지 좌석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관객들이 많이 들어오느냐 절대 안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현실은. 어, 어, 상영업자는 손해를 보라는 말입니까? 열 개를 제한하잖아요. 만약에 그 불리하면 어떻게 할 겁니까?
죄송합니다. 꼼수를 부리는 건데 그 법을 피하기 위해서 그건 극장업자들이 일, 일률적으로 이렇게 하는 건 그걸 어떻게 그걸 저 객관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 아니죠. 법을 피하는 게 아니고 소위 말하면, 소위 말하면 경영 합리화죠. 소위 말하면 수익을 좀 더 올리려면은 그런 궁예직책도 마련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무모하다.
단도직입적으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그러면 예, 예. 어벤져스가 극장 이십, 스크린 이십 개 중에 이십 개를 다 갔던 한이 있더라도 돈만 벌으면 된다 그 뜻이에요. 그러면 극장업.
그건 아니고요. 아니죠. 그건 아니고 좋은 작품은 소비자 주권도 있지 않습니까? 좋은 작품은 소비자들이 빨리 쓰게 하고 빨리 소비를 하면은 그 나머지 공간에 다른 사람들이 들어와서 어, 작품을 상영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이 생기지 않느냐 이거죠.
전무이사님 얘기 그 얘기네요. 그러니까 어벤져스 같은 대형 상업 영화들은 스크린 또 왕창 잡아갖고 빨리 끝내서 빨리 그냥 내보내게 하는 게 영화 산업의 발전이 된다는 뜻이잖아요.
아니, 그렇게 하면은 아니 그렇게 하면은 그렇게 하면은 상영업자도 도움이 되고 배급업자도 도움이 되고 제작업자도 도움이 되고 빨리 좋은 작품들이 소비가 되고.
좋은 작품이라는 게 무슨 의미죠, 그럼?
제가 볼 때는요, 상업적이든 예술적이든 관객들이 많이 드는 작품이 좋은 작품입니다.
어벤져스 개봉 첫 주에 있었던 모든 영화 만석밖에 안 들어간 건 다 나쁜 영화입니까, 그러면? 좋은 영화를 좋은 관객들이 보게 하는 거의 핵심이 바로 스크린 쿼터 상한제의 목표예요.
총량으로
예?
다른 분야에서, 예? 예를 들어서 게임, 게임 분야에서 그런 문제가 생기면 이렇게 게임에 대한 규제도 똑같이 할 겁니까?
게임은 그런 게 벌어진 게 없어요. 팔십 퍼센트 이상 점유하는 경우는 없어요, 게임이. 예를 들면 모든 회사 없다니까요.
아니죠. 있을 수 있죠.
지금, 지금은 없어요.
아니요. 지금, 지금은 없지만 제가 볼 때는 충분히 일어날 수 있습니다.
<laughs> 일어날 수 없어요.
아니요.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면 그때 가서 또 그 이거 만들 겁니까?
아, 그건 제, 제한, 예, 예, 제한해야 돼. 당연히 제한해야 되죠.
<laughs> 그래서 굉장히 이것은 좀 무모하다.
예, 당연히 제한해야 됩니다. 예.
목적의 정당성이 없고 절차가 부적절하다. 실질적으로 어, 상영업계는 배제돼서 어, 상영업과 관련된 그 정책이 결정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정책을 결정할 때는 이해 당사자들의 의견을 구하고 조언을 구하고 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고 봅니다.
영화는 콘텐츠이고 또 산업입니다. 그렇지만 영화는 문화이기도 하고 또 예술이기도 합니다. 많은 관객들이 더 좋은 영화를 보기 위한 합리적인 제도를 마련하는 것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필수적인 우리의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아이고,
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예, 예, 예.